연출한 박진경, 이재석 피디께 두니아 처음 만난 세계에 대한 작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스크 하신. 예. 네.
질문을 먼저 하나 던져주시면 거기 맞춰서 좀 하겠습니다.
네. 도대체 어, 어떻게 이런 프로그램을 어, 상상하시게 됐고 또 어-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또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일단 일밤 시간대를 갑자기 맡게 됐어요. 그래서 뭐를 하면은 이 시간대 제일 좀 많은 분들이 봐주실 수 있는 거를 만들까 싶다가 생각해낸 것 중에 하나고, 일단 마리텔을 좀 많이 기억해 주셨더라고요. 그거 정말 감사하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또 좀 새로운 것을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 좀 기획을 하다가, 요즘 사실 방송도 방송이지만 게임이 굉장히 큰 산업이거든요. 우리나라 특히 한류를 이끄는 한 축 중에 하나가 또 게임이고, 그래서 게임 산업과의 좀 연관성을 어떻게 좀 찾아보자, 우리나라 게임과 방송의 결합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시작됐던 프로젝트고, 사실 옛날에야 되게 게임이란 문화가 생소하기도 하고 어린애들만 즐기고 그런 거였다면 요즘에는 뭐 이공사구 뭐 할 거 없이 뭐 아버지 세대들도 다 즐기시는 게 게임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좀 주말 시간대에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판단을 했었고, 마리텔과 약간 공통점이 있다면 이번에도 시청자 참여가 굉장히 좀 주를 이룰 것 같습니다. 저희가 먼저 투표를 통해 가지고 어, 첫 녹화 때 입고 갈 의상이나 소품 같은 걸 받기도 했고요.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시청자 참여가 있고 정말 마리텔만큼이나 시청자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시청자들이 결정해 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재석 피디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시죠.
자, 두니아 리더 유노윤호 씨입니다. 예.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게임을 어떻게 좀 게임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어떻게 풀어나갈까 하다가 저희가 평소에 많이 보는 미드, 영화, 드라마, 게임을 좀 짬뽕시켜서 잘 풀어내면 좀 새롭지 않을까 해서 새로운 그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중점적으로 기획을 했고요. 아, 뭐 말씀드린 것처럼 시청자 참여가 가장 큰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트레일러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평소에 예능에서 보시던 그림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을 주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어요. 배경이든 뭐 저희가 사용하는 기기든 후반 작업이든. 그래서 그냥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로스트 같은 미드를 보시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에도 좀 주안을 두고 저희가 기획을 했다는 거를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mbc 예능국을 대표하는 젊은 피, 엠비씨의 미래 박진경, 이재석 피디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자, 이제 출연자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있는 우리 오스틴 강부터 어, 어떤 역할을 맡게 되었는지 그리고 소감은 어떤지 이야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Hello. 아, 여기 두니아 됐으니까 너무 행복해 보여. 그리고 앞으로 열심히 화이팅 느낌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이라는 느낌, 예, 열심히 하겠다, 예, 강력한 의지가 전해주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쭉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슬 씨도. 네.
어, 일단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는 한슬입니다. 어, 일단 모델로서 활동을 했는데 일단 연, 예능이 이번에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좀 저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한슬다운 예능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딘딘 씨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딘딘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목소리 갑자기 왜 이래?
아니, 스위스, 스위, 스위스에서 오늘 와가 스위스에서 오늘 와가지고 네. 제가 사실 프로그램 하기 전에 이제 미팅하면서 제작진 분들이 누군지 듣고 사실 그냥 제작진 분들 믿고 갔거든요. 그래서 근데 둘째 날까지도 도대체 뭘 찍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제작진 분들도 모르더라고요, 둘째 날까지. 그러다 셋째 날부터 저희가 실마리가 풀리면서 굉장히 열정을 갖고 했는데 굉장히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쌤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가나인 샘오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 요즘 이제 모든 분야에서 어, 이 아이디어 싸움이라는 얘기 많이 듣는데 제가 처음 미팅 갔을 때부터 딱 아이디어 듣고 어, 괜찮겠다라는 생각 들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방송인으로서 계속 이제 비슷한 거를 좀 하다 보니까 이제 도전도 해보고 싶고 새로운 것도 이제 이제 해보고 싶은 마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딱 어, 이 아이디어 듣고 연기도 할 수 있고 예능도 할 수 있고 딱 그런 일석이조 딱 제가 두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기회만으로 너무 행복했고요. 제가 봤을 때 어, 또 방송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사자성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석이조. 예, 청출어람하겠어요 이러다가 예. <laughs> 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자성입니다. 어, 저는 이제 드라마를 찍다가 이제 첫 예능으로 이제 오게 되었는데요. 일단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설레인 마음과 호기심 마음으로 이제 처음 제작진들을 처음 봤을 때 어, 일단 너무 재밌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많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기에서 임을, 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구자성 씨도 기대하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예, 예, 돈스파이크 씨.
네, 안녕하세요. 작곡가 돈스파이크입니다. 네, 저도 처음에 섭외 받고 아무런 아무런 것도 가르쳐 주시지 않으셔가지고 딘딘 씨 말대로 이틀까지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어, 정말 궁금하다가 삼 일째 살짝 알게 됐어요. 어, 그리고 삼 일째부터 전 출연자들이 방에 모여가지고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몰랐는데 저기 앉아 계신 피디님 두 분 그리고 또 다른 제작진 여러분들이 천재인 것 같아요. 예, 정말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권현빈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두니아 막내 권현빈입니다. 어, 가수 활동이 끝나고 공백기를 가질 뻔했었는데 다행히 감독님이 두니아로 불러주셔가지고 행복하게 촬영을 잘 하다 왔고요. 네, 막내로서 가서 네, 많이 배우고 왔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여운 막내 권현빈 씨였습니다. 다음 정혜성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두니아에서 여자들 중에서 맏언니를 맡고 있는 정혜성입니다. 어, 저는 두니아에서 여자들 중에서는 맏언니이지만 오빠들한테는 또 귀여운 동생이기도 하고 어, 제가 이 안에서 다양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엔 리더를 만나보죠. 유노윤호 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 네. 어, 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어, 어, 이렇게 두니아 안에서는 어, 긍정 에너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그동안 어, 많은 이런 에피소드들 안에서 좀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어, 많이 담아보려고 노력했고요. 다른 것보다 제일 놀랬던 거는 어, 진정성이 되게 가미가 되면서도 또 극적인 부분도 같이 채워줄 수 있는, 아, 그 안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보면 볼수록 점점 빠져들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오늘 이렇게 개인적으로 나오는 영상을 보면서도 아, 역시 어, 두 피디님들 정말 대단하신 게 다 보여주시지 않으셨구나 라고 이렇게 딱 맛보기만 딱 보여주셨는데 어, 더욱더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요. 무엇보다 저희도 찍는 와중에도 이게 어떻게 마무리가 되지? 라고 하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만큼 너무 많은 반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리더다운 멋진 이야기 잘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루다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루다입니다. 어, 일단 멤버들이 없이 처음으로 예능에 참여하게 돼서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왔는데요. 어, 너무나 재밌는 촬영을 해서 되게 뿌듯하고요. 사실 처음 미팅했을 때는 잘 모르고 왔었는데 이상하게 너무 끌리더라고요. 이거는 꼭 내가 가야 된다. 이건 내 거다. 제가 확정이 되지도 않았는데 사실 짐을 싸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딱 제가 돼서 와서 아주 재밌게 촬영을 했고 많은 걸 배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주 재밌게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진실성.